대한항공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대한항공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대한항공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대한항공 앞으로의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최근에 이제 눌림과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이거 이게 이제 오히려 더 크게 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상승 초입 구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일봉, 주봉, 월봉을 쭉 보면서 이제 한번 하나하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이렇게 조정 구간을 좀 거쳤는데 눌림폭이 깊지 않고요. 지지선 구간에서 멈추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나 저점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려는 이런 에너지 응축 과정 가운데서 끌어올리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평선이 수렴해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 구간에서 살짝 이 힘이 조금 밀렸다 하더라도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할 여지가 충분히 있고요. 한번 방향을 잡히면 힘있게 위로 끌어올릴 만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정은 마무리되고 반등 시작 직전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어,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꽤 오랜 동안이 박스권에서의 이 유지를 좀 해온 이제 종목입니다. 최근 주봉에서는 윗꼬리 없이 이제 강한 양봉이 보이는 이런 구간들이 좀 있었고요. 어, 저항선 근처까지 현재는 내려온 모습입니다. 게다가 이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흐름도 보이고 있고 이 저항선을 이제 한번 제대로 또 돌파해 준다면 그동안 이 눌려있던 흐름들이 한꺼번에 더 풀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돌파와 눌림 재돌파 패턴이 이어지면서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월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지금 이 과거의 조정폭이 조금 컸고요. 장기적으로는 박스권 흐름이 지속되는 구간이고요. 최근 월봉 흐름을 보면 저점권에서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이었고 상승 시도가 다시 한번 나와줄 만한 사이라고 보고 있어요. 한번 흐름이 바뀌면 월단위 상승 흐름으로 이제 이어질 연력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 박스권을 뛰어넘을 만한 이런 이제 이 시도가 나올 것으로 좀 보이고요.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강력하게 상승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현재 22,000대인 종목인데 저는 쭉쭉쭉쭉 상승을 해서 충분히 4만원 그 이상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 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 세력 이슈에게 뭘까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먹고 하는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또 한옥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이 화살표는 슬슬 슬슬 슬 세력이 매집하겠다 라는 신호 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 하고 터져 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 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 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 i 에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 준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자, 아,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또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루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은가 이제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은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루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E <síntos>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쏟았잖아요. 지금 이거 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만한 이 비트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트로시스처럼 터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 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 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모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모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이자라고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기법 머리에 숙지가 되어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가지 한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제 차트를 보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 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 옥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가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대한항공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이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 보이고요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이제 정리를 해봤을 때 일봉, 주봉, 월봉 이렇게 일봉은 지금 조정이 마무리되고 있고 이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주봉과 월봉을 봤을 때는 저항선 근처에서 돌파를 하기 직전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적인 지표뿐만 아니라 그 외적인 이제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이제 국제 여객 수요에 대한 회복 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펀드멘털 이 하방 리스크가 제한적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합병과 재편에 대한 기대 모멘텀이 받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술적 흐름까지 이제 흐름이 다시 한번 전환이 일어나면서 지금 양봉 방향으로 전환될 것을 좀 보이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는 조정이 있었지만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될 거다라는 확신이 강해지는 이제 시점이다. 그래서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을 좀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몰빵을 하시기보다는 전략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분할 매수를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언제 하셔야 되는지 타점 함께 짚어드릴 거예요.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칠오팔8팔삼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대한항공 제가 분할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일봉 주봉 월봉 사태를 종합을 해봤을 때 현재 주가가 하락 중이지만 바닥을 다졌고 곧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다 특히나 거래량 감소와 RSI 지표 역시도 과매도 구간 진입의 반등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항공 주가가 현재 하락하지, 하락했지만 최근까지 여러 지표를 통해서 바닥을 다졌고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다. 그 타점에 대해서 분할 매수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새력이 들어 올릴 때한옥 가라도 비싸게 파셔야겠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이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모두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분할 매수 타점을 공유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한옥 가라도 비싸게 이제 파실 수 있는 기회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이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아래 좋아요도 한 번씩 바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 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 드릴게요. 자, 이 대한항공 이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지금 이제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드리자면 2만 3천 원대 이제 곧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이렇게 2만 3천 원그 이상 상승도 이제 단기 고점으로 볼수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앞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대한항공이 추가적으로 또 프리미엄 제석을 또 도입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리뉴얼을 하겠다. 11대를 리뉴얼하는데 3천억 원 투입을 하는 대규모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미국과의 전략적 공조가 반영된 보잉 항공기 주문 계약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약 250억 달러를 이제 규모의 계약을 이제 성사를 시키고 있고요. 어, 주 고객사로 이렇게 최근에 이제 성수기를 또 이제 맞이할 것으로 도 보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역의 회복이 그런 면탈 것으로 보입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오르겠죠. 그래서 그만큼 이 대한항공이 또뉴스속 호재가 중요한 종목이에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이 변동되는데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이 뉴스를 이용해서 주가를 들어 올려요. 그래서 지금 이 대한항공만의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를 이용해서 뉴스를 들어 올려서 다시 한번 주가를 이렇게 올릴 건데요. 어, 세력들이 이렇게 움직일 거. 그래서 우리는 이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힘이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전이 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안가에 사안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 1 0 7 5 8 5 8 4 5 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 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권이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 저희 이제 이 레드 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 주셨어요. 제 2000분에 달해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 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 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돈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대한항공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23,000원 대 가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 해서 사악가에 사악가 상한가 먹고 4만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무료로 전달 도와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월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